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워싱턴 Essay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알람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지금 아침 일찍 좀 나왔거든요. 삼십 분 더 일찍 나오니까 여기 그 골프장에 어, 물 주는 장면이에요. 아주 근사하네요. 어, 처음 보는 건데요. 물론 뭐 조금씩 이렇게 어, 물 주는 건 봤지만 이렇게 크게 아예 이, 정말 대놓고 이렇게 물 주는 거는 어, 처음 봤습니다. 네, 골프장도 이게 일찍 골프 치러 나오기 전에 어, 물을 줘야 되기 때문에 이게 신발이 젖거든요. 그래서 어, 손님들 골프 치러 나오는 골퍼 나오기 전에 지금 어, 사진을 찍고 또 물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도 나오네요. 예. 지금 속에서 이게 어, 저게 나오죠? 분수대가 시원합니다. 여러분 아마 이쪽에도 이제 나올 것 같은데요. 네, 찍을 수 있을 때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시원해요. 보기가. 네. 네, 이게 굉장히 물, 물길이 센 편인데요. 어, 분수가 나오는 것 같아요. 여기서 이렇게 꽃이나 어, 아니면 그 어, 조명이 있으면 더 멋있겠죠, 밤에는. 전에 캐나다에 갔을 때 보니까 어, 밤에 그 분수 쇼를 하는데 와, 분수가 이렇게 음악에 맞춰서 흔들리면서 너무 멋있더라고요. 네, 오늘은 여러분에게 또 새로운 음, 영상을 보여, 보여드리게 돼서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 이게 골프장 새벽에 여섯 시 반에 어, 지금 분수에 물을 뿜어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네, 쉬고 아마 저쪽으로 또 갈 것 같은데요. 네, 충분히 줬나 봐요. 하루에 아, 저분은 이제, 이제 관리자가 나왔는데 관리하러 지금 네, 좋죠. 예, 여기 꽃도 이쁘고 여기는 어, 아시는 권사님이 사시는 곳이에요. 근데 한 이십 년 전에 여기 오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이십 년 전에 벌써 아이 닥터예요. 안과 의사신데 오래오래 근무하시고, 네, 지금은 은퇴하셨죠, 권사님이. 그 집에 사셔서 우리가 그 집에 가본 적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다른 분들은 이렇게 나왔어요. 이제 아침에 이렇게 물을 한바탕 뿌려주니까 시원하고 또 모두 하루를 시작하게 돼서 환경이 이게 좋으면 좋죠. 어제 우연히 본 건데 그 책에서 나오는 거예요. 어떤 데 살면 좋은가. 어떤 분이 집이 공사하는 동네에 먼지가 많고 시끄러운 데에 살고 있었어요. 근데 뭐 일이 잘 풀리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이 집터가 좋아야 된다 그래서 음 좀 <clears throat> 시냇물이 흐르고 좀 조용한 곳으로 이사를 가셨대요. 그랬더니 하루에 일어날 때마다 공기가 신선하고 어, 새소리 들리고 바람소리, 물소리, 그거 그런 동네, 좋은 동네에 살다 보니까 기분이 좋아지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굉장히 기분이 좋아지고 어, 기를 받아서 하루를 정말 기분 좋게 시작해서 이 일이 잘 풀리는 거를 아, 봤대요. 그래서 집터도 좋아야 되고 또 집 안에 정리정돈도 잘 해야 되고 그러면 집이 깔끔해지고 깨끗하고 필요 없는 물건을 이제 버려야 돼. Multimedia life라 그래서 이제 최소한 어, 필요한 물건 최소한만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어, 시대예요. 너무 물건이 많아요. 지금은 물건이 너무 많아서 버리지도 못하고 그냥 집에 쌓아두고 살다 보면은 점점 어, 환경이 쾌적한 게 아니라 불편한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사실은 잘 버리지를 못해요. 물건을 이제 사면 또 필요할까 봐. 그래서 버리지를 못하다 보니까는 점점 쌓아두고 사는 거예요. 그게 이제 어, 나중엔 찾지 못하고 그러다 보면 그게 이제 쓰레기가 되는데 쓰레기를 안고 지고 사는 거예요. 근데 한국은 그래도 집 근처에 슈퍼도 가깝고 뭐 배달해 달라면 금방금방 배달해 주니까 문제가 없는데 미국은 뭘 하나 사러 가려도 이렇게 좀 멀리 가야 돼요. 자동차 타고 가야 돼. 하여튼 뭐 라면 하나를 사도 십 분, 이십 분 운전하고 가야 되고 그러기 때문에 간 김에 많이 사게 돼요. 간 김에 많이 사게 되다 보니까 점점 물건이 많아지는 거죠. 네. 그래서 집안에 이렇게 뭐 쓸데없는 물건이 많아요. 이제 이것도 하나 필요하고 또 버리고 나면 또 그때 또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버리지 못하고 그러다 보면은 막 창고로 엄청 짐들이 많아져요. 그래도 짐을 많이 버리고 이사를 왔는데도 또 오니까 또 여기 먼저 살던 집주인이 주고 간 couch, 소파하고 또 카펫 이런 것도 있어서 그러다 보니까 또 버리지를 못하고 이제 예, 짐이 늘었어요. 그래서 지금도 계속 버리고 있는 중입니다. 아니면 아, 여기는 구세군에 그 물건을 기증하면 또 가져가요. 그래서 구세군에 기증하거나 아니면 여기 일 년에 한 번 이제 바자 한다고 그러면 이제 그때 바자하는 거를 신청해서 시월 달에 음, 바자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예. 물건 이제는 여기 사시는 분들이 다 이렇게 한때 넓은 데 살았지만 이제 짐도 줄이고 집도 줄이고 그러시는 분들은 물건을 팔죠. 특히 또 이사 갈 때 여기 그 짐을 다 들고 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garage sale이라 그래서 창고 세일을 해요. 자기 집에서 안 쓰는 물건 아니면 썼지만은 이사 가면서 다 버리고 가지를 못하고, 예, 팔고 가고 싶은 것들은 다 팔고 있습니다. 그런 게 이제 주로 토요일, 일요일 이틀에 걸쳐서 해요. 그래서 토요일 날 이렇게 다니다 보면 사인이 있어요. 세일한다, 그냥 물건 쓰던 거 이제 이사 가면 그 짐을 다 정리해야 되니까요. 근데 사실은 살아보지만 바빠서 살다 보면은 짐 정리가 잘 안 돼요. 그냥 안 하고 있다가 이사 가게 되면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예, 정리를 해야죠. 어, 버려야 돼요. 저희도 한 거의 한 트럭은 버렸을 거예요. 버리고 땀 주고 뭐 그렇게 했는데, 아, 갈 때는 다 빈손으로 간다는데 웬 짐이 이렇게 많은지. 그래서 이게 한국처럼 동네 슈퍼마켓에서 빨리 가서 뭘 하나 살 수 있으면은 그렇게 물건이 많이 뭐 쟁겨두고 집에다 둘 필요가 없는데, 그게 아니고 뭘 하나 살 때마다 자동차를 타고 가야 되기 때문에 할 수 없이 어, 많이 산다, 사게 되면. 그래가지고 집에다 놓게 되고 나중에 이제 뭐 필요해서 찾으려면 또 어디다 놓은지 모르는 거예요. 그 관리, 매니지먼트, 관리를 잘 하는 사람이 돈을 벌게 되죠. 왜냐면 제가 없어서 못 찾으면 또 사야 되고 또 사야 되고 그러니까. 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또 골프장 있는데 다른 쪽으로 왔는데요. 지금 아직까지 골프 치러 나온 사람은 없어요. 아침 일찍 나오니까. 네. 그래도 이게 gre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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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도 이게 눈이 시원해지고, 자, 여기로 이사 참 잘 왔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또 즐기고 있습니다. 뭐 어느 분이 여기 이사 왔는데 이사 왔을 때 한 달, 어, 일 년 내내 테라스죠. 집 밖에 거기서 테라스에서 아침을 먹었대요. 아침에 일어나면 이게 그린이 좋잖아요. 초록색. 저 푸른 초원 위에 다 눈이 시원해지고 그러니까 이분들이 그렇게 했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그것도, 음, 이제 익숙해지니까 이제는 집 안에서 잡히시는 것 같아요. 예, 여기, 아, 나왔네요. 여기 오십 미터, 백 미터, 백오십, 이백, 이백이십. 이게 사인이 또 나왔는데 보시, 보이시나요? 사인, 예, 네, 여기 사인. 예, 사인이 있어요. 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행복하세요. 화이팅! 구독 잊지 마시고 눌러주세요. 화이팅!